안녕하세요, 레드클로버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이번 시간은 우주 서바이벌편 카테고리 리더 지렌 이하 우주덱으로 초격전 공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규로 나온 무의식의 극의 손오공 초격전 퓨전덱, 포타라, 초지덱에 이어서 네 번째로 우주덱으로 또 공략을 한번 해볼게요. 덱을 간단하게 소개해 보겠습니다. 일단은 리더 지렌, 우주 서바이벌 편 카테고리 리더고요. 기력 플러스 이에 공방체 백이십 퍼센트 up, 근력 속성 플러스 이에 공방체 사십 퍼센트 up. 자, 일단 기본 잠재고요. 회심 오. 자, 자신의 턴 돌아왔을 때 자신의 공격력과 방어력 백이십 퍼센트 up, 그리고 중간 확률로 기절을 시켜줍니다. 카테고리에는 이제 우주 서바이벌 편이랑 신차원, 신차원 덱에도 넣어서 쓸 수가 있어요. 자, 신차원 이제 카테고리 리더인데 무의식의 손오공. 자, 카테고리에 이제 신차원이, 아, 우주 서바이벌 편이 있기 때문에 같이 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녀석을 리더로 두고 지렌을 넣을 수도 있고, 또 지렌을 넣어서 이 녀석을 또 넣어서 쓸 수가 있습니다. 자, 우화 개방되어 있고 영공삼에 회심 구에 회피 오. 자, 자신의 공방 백 퍼센트 up에 체력 오십 퍼센트 이하면 변신하죠. 그리고 이제 초사이언 투 케프라, 제가 풀 잠재된 계정이 세 개나 있거든요, 이 캐릭이. 근데 지금 현재 계정에는 필작도 지금 삼밖에 안 돼 있고, 어, 사십일 퍼센트 기본 잠재입니다. 참 좀 안타까운데 얻어 걸린 계정이 하필이면 이 계정이라서 제일 낮은 계정 레벨이. 자, 공짜로 얻을 수 있는 초사이언 투 카리프라 같은 경우에는 풀 개방을 해줬습니다. 일단 영공육에 회심 이십 찍어줬고요. 자, 이제 그 카테고리 이제 관련된 거, 자, 일단 읽어봐야 되겠는데, 자, 자, 우주 서바이벌 편 카테고리에 포함되어 있는 카드들은 공격력 이십 퍼센트 up, 최대 팔십 퍼센트, 그리고 회피 확률이 십오 퍼센트 up인데 최대 육십 퍼센트까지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는 이제 상당히 쓸만한 그런 서포터 카드라고 생각을 해서 백 퍼센트 개방을 해줬고요. 역시 공짜로 얻을 수 있는 초사이언 투 케일, 마찬가지로 서포터로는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카테고리 이제 기력 플러스 이에 공방 삼십 퍼센트 up 시켜줍니다. 풀 개방은 했는데 스킬만 찍어줬거든요. 회심 육에 회피 이십.
그리고 무의식의 극이 등짝 공짜로 둘 수 있는 손오공인데, 어, 독한 전 상태입니다. 이 녀석이랑 겹치거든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어, 이 녀석을 넣었는데, 마찬가지로 이제 패시브의 카테고리 우주 서바이벌 편에 이제 기력 플러스 이 올려주기 때문에 기력, 기력 서포터로 데려가는 거거든요. 친구 같은 경우에는 자, 일단은 우화는 개방이 된 것 같네요. 회심 십사에 영구삼. 서포터 아이템은 이제 덴데, 바바, 유령, 그리고, 어, 병공주 이렇게 해서 도전을 해보겠습니다. 저도 아직 공략을 한 번도 안 해봤습니다. 그래서 가능한지 불가능한지는 잘 모르겠거든요. 일단 공짜덱이 상당히 많이 끼어 있고 피통이 이십삼만 정도밖에 안 나오네요. 일단 빨리 독한이 나와야 이제 제 성능 스펙을 보여줄 수 있겠죠. 과연 이번에 무의식의 극의 손오공이나 케프라처럼 백오십 퍼센트 공방체가 될지 아니면 뭐 백칠십 퍼센트까지 올라갈지는 독한이 나와봐야 알겠죠. 과연 언제 또 독한이 나올지. 무의식의 극의 손오공도 거의 몇 개월 만에 나온 거죠. 이 개월은 훨씬 넘은 것 같은데 <laughs> 아무튼 상당히 늦게 나왔습니다, 이번에. 자, 뭐 이렇게 이렇게 보셔도 똑같네요. 자, 이렇게 어, 처음부터 필살기라니. 그래도 상당히 간지럽고. 우와, 바로 회심. 자, 무의식의 극의 손오공 초격전 같은 경우에는 지렌이 있으면 상당히 편하죠. 저도 아직 이제 처음 공략을 해보는 거라서 아직 편한지는 잘 모르겠고요. 실제 이 정도 피통이면 거의 힘들다고 봐야 되거든요. 다른 덱은 거의 지렌 하나 믿고 지금 초격전을 하는 거나 다름없는데, 아, 무의식의 극이 손오공도 있죠.
아, 또 필살기. 안돼. 아, 어, 피해가 좀 큰 편인 것 같은데 저 정도면. 되도록이면 이제 오 라운드까지 진행을 해야 되니까 초반에 아이템을 쓰면은 상당히 불리해지니까 최대한 아껴야 되겠죠. 자, 이렇게 붙여도 똑같고 저렇게 붙여도 똑같고. 자, 이렇게 붙여줍시다. 일단 그래도 공방 혜택을 또 볼 수가 있으니까. 어, 마무리를 해줘야 되는데 안 해주면 <laughs> 지금 뒤에 공격이 엄청나게. 오케이, 다행히 또 회심. 어, 이렇게 운이 좀 따라줘야. 오, 기절. 패시브로 이제 기절이 들어갔네요. 자, 진짜 <laughs> 이번에 운이 좋습니다. 자, 패시브로 다행히 이제 필봉 바바 템 하나 아꼈네요. 케일 같은 경우는 역시 그 개방을 안 해주면 진짜 별로 볼일 없는 그런 카드입니다. 그나마 개방을 해야 좀 쓸만해지거든요. 이미 포타라 덱 같은 경우는 엘알급이 나와있는 상태라서 어, 기절! 기절이 들어가 있고요, 계속. 아, 딸피. 어, 마무리가, 마무리가 됐습니다. 오, 자, 세 번째 라운드 운 좋게 템을 안 쓰고 넘어왔네요. 자, 이렇게 되면 이제 이번 라운드, 네 번째 라운드부터 상당히 이제 곤욕인데, 자, 일단은 그냥 한번, 어, 아이템 안 쓰고 버텨볼게요. 버텨질지 안 버텨질지 지금 감이 별로 안 오거든요. 제가 공략을 몇 번 해봐야 이제 좀 감이 올 텐데. 자, 지렌 같은 경우는 이제 방어를 무시하죠. 무시하고 데미지를 넣기 때문에 본 기력 미터 데미지를 그대로 줄 수가 있습니다. 물론 저도 이제 처음 지금 이제 지-, 지렌을 가지고 공략을 해보는 거지만, 회심이 잘 터져요. <laughs> 어, 근데 회심 안 터지네. 자, 회피 확률이 이제 있으니까 근력 카리프라도 상당히 쓸만합니다. 어, 이번에는 이렇게 가야 되겠네요. 자, 이렇게 가야지. 자, 구슬은 이제 최대한 많이 아껴주고, 두 번째 그냥 줄 걸 그러네요. 지렌을. 오, 회심. 지금 두 번째 공격이 더 많이 모여있는데 조금 생각이 짧았네요, 이번에. 자, 영공의 필살기. 이게 풀개방이었다면 데미지가 상당히 그래도 많이 들어갔을 텐데, 아, 조금 이게 아쉽습니다. 이제 잠재된, 와, 와, 이거 뭐죠 이거. 야, 역시, 역시 이번에도 케일 덕 좀 많이 봤죠. 공방 삼십 퍼센트 덕분에 상당히 피해가 적었습니다. 어, 서포터로서 역할을 제대로 지금 해주고 있고요. 벌써 마지막 라운드네요. 어, 그렇게 어렵다는 느낌 없이 지금 이렇게 왔는데, 어, 이번에는 요렇게, 어, 필살기를 만약 한번 맞으면 죽을 것 같기도 하거든요. 일단 뭐 뱀공주 하나 쓰겠습니다. 혹시 모르니까. 자, 노템으로 클리어 한다는 건 상당히 큰 욕심이고, 지금 첫 번째 공략이다 보니까 또 무리수를 둘 수는 없거든요. 어, 역시 데미지가 거의 안 들어가고 <laughs> 영공 필살기. 자, 그만큼 이제 데미지 감소를 많이 시킨다는 그런 얘기가 되는데, 어, 역시 필살기를 썼죠. 다행히 지렌한테 써가지고 한 뭐 칠만 팔만 정도 빠질려나? 어, 오만 오천. 상당히 양호하고요. 평타는 거의 딜이 안 들어오네. 자, 등짝 오공 독한 전인데, 오, 이 정도면 상당히 적게 빠지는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평타도 보통 다른 카드들은 엄청나게 딜이 많이 들어오거든요.
자, 이번에는 피가 지금 반으 이하로 떨어졌죠. 이런 경우에는 깔끔하게 그냥 유령을 쓰겠습니다. 아, 써도 그만 안 써도 그만인데, 자, 유령템을 하나 써가지고 안전하게 공략을 하겠습니다. 지금 어, 노템, 노템 클리어는 저한테 지금 사치이기 때문에, 자, 다음 턴에 변신하겠죠. 자, 오십 퍼센트 이하로 떨어져 있으니까 무의식의 손오공. 어? 아, 반이 아니네요. <laughs> 아, 착각했다. 아, 절반 이하로 떨어졌다고 생각해서 유령을 썼는데, 아, 그게 아니었네요. 제가 지금 계산을 잘못했습니다. 피통이 이십삼만, 적어도 십일만 칠천 정도는 깎여야 내려가야 이제 변신을 하는데, 오, 오! 어, 상당히 빨랐고요. 자, 이러면 마무리가 거의 안 될까? 마무리가, 어, 역시 마무리. 오, 확실히 지금 독칸을 아직 안 시킨 상태에서 초격전을 했는데도 생각보다 쉽게 공략이 되네요. 현재 덱으로도, 어, 잘만 운영을 하면 노템으로도 충분히 가능하지 않을까 라는 생각도 들긴 하는데, 뭐 그래도 선두 하나 정도는 써줘야 또, 어, 이렇게 해서 손쉽게 공략을 했습니다. 자, 우주덱. 자, 이렇게 공짜덱으로 상당히 많이 구성을 했고요. 초사이언도 카리프라. 이 두 녀석 생각보다 쓸만하거든요. 그래서 덱 부족하신 분들은, 어, 풀 개방을 추천합니다. 일단 개방은 해놓고 본인이 이제 좀 쓸만하다 싶으면 조금 이제 잠재구슬을 투자해 주-, 그 투자를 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한 번에 저처럼, 어, 안 해주셔도 되거든요. 덱이 충분히 갖춰져 있다면 뭐 안 써도 되는 카드들이긴 한데, 제가 지금 현재 계정에서는, 어, 덱이 상당히 부족하기 때문에 덱에 넣었거든요.
자, 그리고 이번에 이제 일 판 같은 경우에도 아, 이거 지금 십육 지역까지밖에 또 클리어를 안 해가지고, 자, 이십칠 지역까지 그 경향신 시련이 이제 뚫렸거든요. 그래서 엘알 불배 만드신 분들도 지금 상당히 많습니다. 저도 거기에 맞춰가지고 지금 일부러 모험 지역들도 전부 두 번째까지만 클리어하고 세 번째 이제 보시면 신왕석이라든지 그리고 이제 각성 메달 얻을 수 있는 세 번째 스테이지는 대부분 남겨두고 있거든요. 그래서 일 판하고 이제 글판을 동시에 진행을 하면서, 자, 벌써 다 나왔네요. 두 개, 두 개, 두 개, 총 여섯 장 얻을 수가 있고요. 그래서 이제 일 판 해석이 좀 번역이 힘드신 분들을 위해서 영상을 좀 올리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십 지역부터 해가지고 십 지역부터 그 각성 메달을 얻을 수가 있죠. 그래서 십 지역부터 해가지고 일 판과 글판을 동시에, 어, 실행을 시켜가지고 글판도 진행을 하면서 일 판도 같이 진행을 좀 하려고 합니다. 그러면 따로 이제 해석할 필요도 없이 글판 보면서 일 판을 하면 되기 때문에 상당히 편하겠죠. 자, 이렇게, 어, 우주덱으로 초격전 무의식의 극의 손오공전도 해봤고, 또 다음 영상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레드클로버였습니다. 시청해주신 분들 정말 감사드려요.